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띵커바웃의 grdnrush입니다. 오늘은 제 채널에서 댓글을 보다가 오토튠 하는 법 좀 알려달라고 그런 댓글을 봤어요. 그래가지고 간단하게 알려드려 볼까 합니다. 오토튠 하는 법은 굉장히 쉽고 저도 되게 즐겨 쓰는 방식이어가지고, 오토튠이라는 거는 이제 뭐 티페인이 시작을 했죠. 티페인이 시작을 했는데 최근에는 뭐 카니에 웨스트, 트래비스 스캇, 타이 달라 사인 뭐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해요. 그래서 오토튠이라는 것이 이게 원래는 이제 음정이 이제 나가면은 그걸 잡아주는 용도로 사용을 했던 건데, 이것 자체를 이펙트로 활용을 해가지고 이제 음악을 만드는 거예요. 저도 이런 이펙트들을 굉장히 많이 활용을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보컬의 약간 빈약한 부분을 약간 음악적으로 좀 채워주기도 하고, 알아두시면 되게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는 그런 뭐 이펙트 방식이죠. 그래가지고 이제 댓글에 오토튠 어떻게 하는지 설명을 해달라고 해가지고 대략적으로 어떻게 활용을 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제가 그래가지고 비트를 그냥 간단하게 호다다닥 만들었습니다. 호다다닥 만들었고 약간 타이달라 사인 같은 느낌을, 그런 느낌의 비트를 만들어 봤어요. 뭐 비슷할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이 기타 리프를 활용을 해가지고 뭐 비트를 일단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뭐 드럼 찍었고, 그 다음에 베이스 찍었고, 그리고 신스 하나 추가했어요. 그래가지고 뭐 타이달라 사인 같은 느낌이 나는지는 아닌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여하튼 이걸 했고, 비트보다는 그냥 이거 기타 리프 자체도 굉장히 괜찮아가지고 이제 뭐 보컬을 한번 얹혀보는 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토튠 프로그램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가 두 가지를 갖고 있어요. 하나는 제일 유명한 그 오토튠 waves tune real time이라고, 일단은 아폴로 트윈이 좋은 점이 real time으로 바로 들으면서 녹음을 할 수 있거든요. 그 latency 없이. 일단 여기 오토튠을 한번 걸어 볼게요. 지금 이 오토튠 사용 방법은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일단 제가 그냥 녹음해서 사용하는 방법만 알려드릴게요. 일단 스케일이랑 키를 잡아요. 이게 키를 잡는 거를 잘 모르실 수도 있잖아요. 그렇게 어렵지가 않습니다. 만약에 녹음을 한다면은 녹음해 놓은 거를 뭐 메이저 마이너 일단 걸어보고, 이게 메이저인지 마이너인지 어디에 잘 붙는지 확인을 해보고, 그 다음에 이제 키를 잡아주면 됩니다. 키는 뭐 여러 가지 다 그냥 뭐 B에도 놓고 A에도 놓고 하면서 제일 자연스러운 걸 그냥 선택해주면 돼요. <laughs> 네, 설명이 참 뭐 같죠? 그렇지만 저도 그냥 그런 식으로 합니다. 이제 pitch correction control이 있어요. 여기를 fast로 해주면은 우리가 흔히 듣는 이제 그런 오토튠 느낌이 많이 납니다. 뭐 이런 식으로. 이걸 좀 느리게 하면은 느리게 할수록 키 잡는 게 조금씩 느려져요. 뭐 이런 식으로. 그래가지고 아까 그 기타 리프에다가 어떻게 나오는지 이 기타 리프를 들으면서 이제 그럴싸하면은 이제 가이드로 녹음을 그냥 받아버리는 거예요. 녹음을 받아버리고, 제가 이거 길게 할게요. 오토튠 방법은 이게 끝입니다. 네, 이게 끝이에요. 대략적으로 reverb도 살짝 걸어볼까요? Send aux 채널에다가 reverb를 살짝 걸어주면 또 그럴싸하거든요. 그러니까 녹음 받을 때 뭔가 무드나 이런 걸 잡고 싶을 때는 reverb를 살짝 걸어주는 것도 좋아요. 이제 한번 녹음을 그냥 실시간으로 한번 받아볼게요. 가이드를 이제 한번 떠보는 거예요. 그냥 느낌만 보면서. 이 G키로 잡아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녹음을 누르고, 예. Yeah, yeah, yeah. Oh, yeah, yeah, yeah. Oh. I said I wanna wait up, I think I wanna ride it. I said I wanna bite up, I said I wanna try to man. I got my drama side, I've been around my box and my soul open. The game is on my body, I'm trying to bang, I'm trying to live. The gamma down my rain, I'm a second wanna ride on me now. The wanna run a rain, I got some don't know why no man, no. And some of the woman to come and make it a lot of people and never way the bottom and off on ways to be. Hey.
네, 뭐 이런 식으로 가이드를 잡으면서 뭐 오토튠 걸고 이제 가이드 잡으면서 오토튠 이렇게 가이드를 잡으면서 녹음을 하면서 뭐 활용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이건 실시간으로 녹음을 받으면서 하는 방법이었고, 그 다음에는 waves tune 이거 있죠. 이걸로 하는 방법 똑같아요. 스피드 이거는 음정이 얼마만큼의 빠르기로 잡을 것이냐, 그리고 이것도 이제 노트가 이제 바뀌는 그 시점을 얼마만큼 빠르게 잡을 것이냐 이거거든요. 메이저 마이너 설정을 해가지고 키를 잡으면 됩니다. 솔로를 놓고 이제 들으면서 하실 수가 있어요. 도 놓고 이렇게 들으면서 이렇게 하실 수 있는데, 이거는 이제 제 목소리 지금 나오는 거하고 여기 effect 먹은 거하고 같이 들려요. 그러다 보니까 delay가 조금씩 있어요. 그래가지고 아폴로 트윈을 사용을 하면은 이제 실시간으로 거기 콘솔에다가 걸고 자신이 이제 하는 것들을 effect를 바로 들으면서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DAW 상에서 하려면 약간 delay가 있어가지고 좀 방해가 돼요. 녹음할 때. 저는 좀 방해가 되더라고요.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그냥 가이드를 녹음을 하고 나서 이제 effect를 걸어줍니다.
Ooh, yeah, yeah. Ooh, oh, yeah.
제가 아까 착각을 했는데 이 C키가 아니고 G키였어요. 그죠? 그래서 G키로 바꿨습니다. 자, 그럼 녹음한 걸 한번 들어볼게요.
Ooh, yeah, yeah. Ooh, oh, yeah. Yeah. Oh, oh. The summer wanna wait up as they go wanna ride on me. The summer wanna wait up as they go wanna ride on me. Hey. The wanna wanna wait, I wanna ride, I wanna ride on me. The come on more than the level the goes and a lot to me. Hey.
어떠세요? 일반적으로 노래 부른 것보다 뭔가 좀 풍성하게 좀 채워주는 느낌이 들지 않으세요? 그래서 이렇게 오토튠 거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그래가지고 오늘은 오토튠, waves tune 이 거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해보시고, 이게 가격이 그런데 비싸요. 오토튠은 가격이 되게 비싸요. 구매를 할 때는 waves tune이 아마 가격대가 접근하시기에 되게 좋으실 거예요. 6만원, 7만원대까지 내려간 거 본 적이 있는 것 같은데, 아무튼 waves닷컴에서 할인을 굉장히 많이 하니까 할인할 때 잘 노려서 구매를 하시라. 네, 그런 팁도 드립니다. 그래서 잘 구매하시고 뭐 이게 도움이 되셨다면은 뭐 이런 식으로 창작 활동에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저는 여기까지고요. 저는 Think About의 grdnrush였습니다.
And some wanna wait up, and sing I wanna ride it. And some wanna wait up, and some wanna try to man. I got my drum side, I've been around my box in my zone open. The game is on my body, I'm trying to bang, I'm trying to live. The game of my rain, I'm a second wanna ride on me now. The bottom run of rain, I got some on the wine on me now. And some of the woman think I'm maybe it's a lot of little people and I will wait about a mountain of a ways to be. Hey. Some way now, some way now to be, yeah. Some way now, way to me, yeah. And one of my way, the one is trying to make it. Somebody singing, one of the night, I'm like a wait up, yeah, one way, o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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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ooh.